천안 병천 산골짜기 어성초 할배라니까요. 오늘이 이제 9월 마지막 날 토요일 날, 이제 명절 다음 날이요. 오늘은 딴 게 아니고요. 밤 엊그제 산밤 잔뜩 주워 놓은 게 있어요. 그거를 물에다가 좀 담궈 놨어요. 제가요. 이렇게 담궈 놨어요. 이걸 왜 담궜냐면은요, 밤 보면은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구멍은 없는데 이렇게 좀 놔두다 보면은 막 밤속에서 벌레들이 막 우글우글 하잖아요. 산밤이라 농약도 안 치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걸 뜯어 가지고 한 일주일간 담궈 놓은 거예요, 이게. 그러면 이제 눈에 안 보이는 그 구멍 사이로 벌레들이 들어가서 야들을 파먹어요. 근데 이렇게 이제 자루에다가 일주일 정도 이렇게 담궈 놓잖아요. 그러고 이제 이렇게 깨끗이 씻으면 이렇게 뽀얀해져요. 뽀얀해지고 나면은 이제 이놈을 어디로 가냐? 냉동고로 가면 안 돼요. 얼음이 얼리는 냉동고로 가면 안 되고요. 냉장고로 들어가야 돼요. 김치냉장고 이런 거. 그러면 저 야들은 언제 이렇게, 어이구 커요. 산밤 이렇게 큰 게 어디시오. 산밤 치고 진짜 커요. 그럼 야들은 이제 봉투로 나눠 가지고 냉장실에 보관했다가 한겨울에 우리 할매랑 눈 잔뜩 쌓인 한겨울 밤에 군밤으로 퍼먹을게요. 요거 이제 일주일 동안 물속에 돌로 꽝꽝 눌러놔 가지고 요 눈에 이제 안 보이는 구멍 속으로 벌레가 들어갔잖아요. 다 익사해서 뒤졌슈. 아이고, 지까짓 거 별거 있어. 아니, 물속에 짠 뭐 주야장창 돌로 눌러놨는데 그러면 물이 들어가서 맛이 좀 덜할 거라고요? <laughs> 헤이, 웃기겠네. 이게 보면은요, 봐요, 멀쩡하죠? 그럼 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구멍 속으로 옛날에 <clears throat> 이 야들이 이제 영글기 전에 들어갔어. 가들이 이미 동작이 충청도에 그 산밤이라더라도, 산밤 벌레라더라도요, 동작이 엄청 빨라요. 그럼 요놈이 이제 에다가 푹 쪄가지고 반으로 톡톡 뽀개가지고 먹잖요. 헤이, 설탕은 저리 가라요. 산밤 치고 굵어요. 그러니까 이제 오늘 9월 30일이라 그동안 모기 때문에 산에 못 갔거든요. 모기 때문에 산에 못 갔는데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새벽 일찍이 가면 모기도 없고 주워 오면 돼요. 얼만큼 줬냐고요? 짊어지고 못 올 정도로 주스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도토리도 줍고. 아이고, 천안 병천 산골짜기에서 이런 낙이 있어야지 뭐. 농부가 여름 내내 돼지라고 농사 졌으니까 해. 요거는 이제 한겨울에 우리 할매랑 저랑 그 장작불에도 꺼먹고 군밤으로 꺼먹고 쪄서도 먹고 그럴게요. 넘보지 마요. 이건 오로지 이 어성초 할배랑 우리 삼백초 할매 둘 거요. 환장하겠죠?